아, 각 나온다. 씨뿔각 나온다. 아씨, 깜짝이야, 씨.
저희 자기경영 맞죠? 근데 아까 보니까 나보다 다 학번도 낮은 것 같은데 말 편하게 해도 되지? 아, 이거 저번에 내가 해봐서 아는데 진짜 별거 아니니까 금방 끝내자. 내가 보기에는 그냥 간단하게 한 명이 자료조사 하면 될 것 같은데 누가.
아, 그럼 제가.
뭘 조사하면 되겠습니까? 우선 경영의 정의부터 알아보면 되겠습니까?
어우, 창준이라 했나? 역시 18이어서 그런가 어? 애가 생동감이 있고 활기가 넘치네. 좋아. 그렇게만 계속하면 될 것 같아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시작됐다. 드디어 나오는 건가. 당근 후 채찍 수법.
그래, 그래. 그러면은 발표는 보통 자료조사한 사람이 하지 않나? 그 사람이 내용을 제일 잘하니까.
근데 자료조사하고 발표 대본까지 해서 준비하려면 조금. 그래도 선배가 짬이 있어서 발표는 잘하실 것 같습니다.
아니, 굳이 자료조사한 사람 있는데 내가 할 필요 없잖아.
아, 그럼 제가 발표할게요.
아니, 친구는 가만히 있어. 어차피 이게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양이니까 그냥 얘가 하면 돼.
그럼 제가 PPT라도 만들게요.
그 동수라고 했나? 그럼 동수가 대충 PPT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대충 넘겨줘. 아유, 창준이 딱 보니까 PPT도 진짜 잘 만들게 생겼는데. 아우, 든든해.
아니, 네. 그럼 기찬 선배가 자료조사하시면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선배가 곧 취업하실 테니까 저보다는 기업에 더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
뭐지? 이 괄약근을 조절하는데도 불구하고 터질 것만 같은 방구 같은 분위기는.
아니, 내가 지금 나이 어린 후배님들 경험 쌓으려고 지금 도와주는 거 아니야. 아, 싫으면 하지 말던가.
아니,
아, 그럼 다들 불만 없는 거지? 그럼 창준이가 일단 자료조사부터 일단 해야겠다. 거창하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뭐 내가 재수강이니까 A 정도만 받을 정도로만 이렇게 좀 발표도 준비를 좀 해야 돼. 왜냐면 또 나가면 또 엄청 떨린단 말이야. 이제 뭐 이제 동수가 PPT 넘겨줘야 되잖아, 그지?
아, 위험하다.
그러면 동수가 이제 PPT 넘겨주면은 이제 뭐 좀 요즘 트렌드 있잖아. 심플하고 컬러풀 해가지고 white and black으로 확실하게 해가지고 만들어봐. 그럼 내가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잖아.
진짜 곧이다 곧.
이제 뭐 글씨체 부분만 내가 좀 이렇게 정리해서 하는 걸로 하자. 이 정도면 다 한 거 같은데?
터질 것 같다.
아, 조졌다, 씨.